안녕하세요. 저 가천대학교의 국가안전관리전공 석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허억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안전을 통한 전국민 소통 통합 캠페인 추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 정말로 안전하지 않습니다. 현재 이 안전사고로 매년 한 3만여 명 정도 이렇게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선진국보다 한 2배 이상 많이 발생합니다. 근데 이런 안전사고가 너무 어이없는 사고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사회가 설마 사고 나겠어라는 이런 안일한 의식이 너무나 지금 빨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이런 안전불감증, 이런 위험불감증이 너무나 지금 만연화되어 있습니다. 그 2019년 7월이죠. 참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서초구 잠원동에서 5층짜리 건물 해체 공사를 하는데, 원래 건물 해체 공사를 할 때는 이 무거운 건물이 와르르 무너지지 않게 해서 잭 서포트라는 걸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거 하나 설치하는 비용이 한 3만 원 가까이 들거든요. 근데 그 비용을 아끼려고 그걸 설치를 안 했습니다. 설치를 안 하다가 갑자기 이 무거운 하중을 못 견뎌가지고 건물이 그냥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무너지면서 순간적으로 해체물이 도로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근데 참 너무 안타깝게 이 곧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 신부가 거기를 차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만 그 해체물이 조수석 자리, 예비 신부가 타고 있는 조수석 자리에 떨어져 가지고서 예비 신부가 맞아가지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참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지금 너무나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 예측이 안 될 정도로 이런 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해체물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으면은 이런 사고 나지 않습니다. 근데 공사 관계자들이 설마 사고 나겠어, 설마 사고 나겠어 하면은 위험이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런 식의 이런 아니라는 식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공사 현장 지나가실 때요, 조금 떨어져서 걸으셔야 됩니다. 전에 공사 현장을 걷던 보행자가 행인이 벽돌이 떨어져 가지고 맞아갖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만큼 이 <clears throat> 자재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너무나 곳곳에 이런 안전 불감증, 위험 불감증이 만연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만큼 이런 위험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캠페인을 하고자 하는 이유가 우리 국민들에게 이런 대한민국 안전사고의 실상, 심각성이 이렇게 위험하다라는 것을 제대로 알려가지고서 위기의식을 좀 갖도록 하고 그 위기감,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구체적 실천 방법을 제공해가지고 스스로 실천하도록 유도하자는 겁니다. 사실 안전은 공짜가 아닙니다. 안전 얼마나 중요합니까? 나 자신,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당연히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헬스클럽, 산에도 가고 합니다. 안전은 얼마나 중요해요. 이렇게 중요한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도 안 하면서 안전 절대 안 지켜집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각자 각자에게 이런 위기감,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 가지고서 각자 노력을 통해서 일상 삶 속에서 안전을 생활하는 노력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안전하게 만들어 가자는 운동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설마 사고 나겠어가 아니라 만에 하나 사고 날 수 있다라는 그런 의식을 심어줘 가지고 우리 모두가 안전을 생활하자는 그런 운동입니다. 자, 얼마 전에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국민통합을 얘기하셨습니다. 저는 안전을 통한 소통과 통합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분이 국민통합에 저의 영혼을 바치겠다. 한 20분 정도 취임사 하는데 통합이 11번이나 들어갔습니다. 통합 없이는 나라도 없고 평화도 없고 혼란만 있을 뿐이다. 그만큼 국민통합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저는 안전 가지고 소통과 통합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코로나19가 벌써 2년째 접하면서 국민들이 피로감, 공포감 이런 게 지금 극심한 상태가 있습니다. 뭐 트라우마도 지금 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얼마 전에 중대재해처벌법이 통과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기업하는 사람이든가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불안합니다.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 하더라도 사고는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많거든요. 너무나 불안해요. 또 얼마 전에 정인이 아동학대 사망사고, 정말로 그 천진난만하고 귀여운 아이가 저렇게 목숨을 잃다 보니까 막 정말 이게 국민적인 분노감도 막 분출이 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진보, 보수 극단적으로 나눠져 가지고 극도의 지금 국론 분열도 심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공포감, 불안감, 분노, 분열, 저는 이런 거를 안전으로 다 승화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이런 사고의 심각성을 알려주면서 우리 전 국민이 안전을 가지고 전 국민이 소통하고 통합하면서 안전의식을 제고해 나가는 그런 운동을 전개하자는 게 바로 이런 캠페인의 주목적입니다.
제가 이 대학에서요, 이 안전문화, 안전의식, 또 뭐 위기관리 이런 강의를 제가 많이 합니다. 제가 이 안전의식 이 하나만 가지고서도 제가 3시간을 강의할 정도로 안전의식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이 안전의식만 심어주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로 안전해집니다. 이 안전의식 하나 가지고서 전 국민이 소통, 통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안전의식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설마 사고 나겠어가 아니라 만에 하나 사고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안전을 생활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의식이 바로 안전의식이고, 이 안전의식이 있는 사람들의 의식의 총칭을 다 합해진 게 바로 안전문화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안전문화라는 거는 우리 국민 각자 각자가 사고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안전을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만든 그런 총칭이 바로 안전문화입니다. 이거 정말로 중요한 거죠. 미국의 국립번개안전연구원에서 연구한 결과입니다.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번개 맞아서 죽거나 부상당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 뭐 그런 연구도 했는데요. 그 연구한 자료를 보니까 최대 50만 분의 1에서 100만 분의 1이라고 합니다. 즉 번개 한 번 치면은 100만 명 중에 한 명은 맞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요, 우리 교통사고만 놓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1년간 삶을 사시면서 교통사고 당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정말로 심각합니다. 우리 경찰청 보험사 통합 DB, 통합 통계에 따르면은 2018년에 193만 명이 사상당했습니다. 교통사고로 193만 명이 사상당했어요. 이 전체 인구로 나눠보면은 27분의 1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27명당 1명꼴로 교통사고로 죽거나 부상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하고 이거 무서운 겁니다. 정말로 심각한데 더 심각한 거는 이런 심각성을 인식 못하는 게 더 심각한 겁니다. 내가 교통사고 심각하고 무서우니까 더 조심해야지. 조심하면은 그만큼 사고는 줄어듭니다. 근데 이런 심각성을 인식을 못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사고 나지 않게 하는 노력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후회하는 거죠. 이게 바로 안전불감증입니다. 위험불감증이에요. 이렇게 위험이 내 코앞에까지 와 있는데 이런 걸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런 게 바로 설마, 설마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안전의식이라는 거는 설마 사고 나가 아니라 만에 하나 사고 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서 안전을 생활하려는 그런 노력이 바로 안전의식입니다. 보통 안전의식이 있으면은요, 이 주변이 안전해집니다. 안전의식이 있는 사람은 사고 발생 전 조짐 증후군을 갖다가 발견을 합니다. 이거 대단한 능력입니다. 대단한 능력이죠. 우리 2004년 12월에 규모 9.1에 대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해저에서 발생하면 쓰나미를 동반하는 겁니다. 9.1이라면 뭐 엄청난 규모입니다. 무려 24만 명이 목숨을 잃었어요. 그 당시에 이 영국의 10살짜리 틸리 스미스, 이 외신에 크게 나왔습니다. 대형 재난 현장의 어린 영웅 해가지고 이 틸리 스미스의 사례를 소개를 했습니다. 이 틸리 스미스가 엄마하고 같이 이 푸켓에 놀러 가기 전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수업을 받은 겁니다. 지진이 뭐고 쓰나미가 뭐고 이 쓰나미가 올 때는 어떤 조짐 증후군이 나타나는지를 자세하게 배운 겁니다. 엄마하고 이 파도를 지금 놀고 있는데 원래 파도라는 거는 완만히 왔다가 완만히 가면서 파도를 즐기는데 파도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막 곳곳에서 후라이팬에 막 물이 끓어오르듯이 막 불불 끓어오르면서 물살이 막 급격하게 왔다 급격하게 빠지고 하는 겁니다. 그 신기한 현상에 다들 즐거워하는데 이 틸리 스미스는 지진이 쓰나미가 발생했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엄마, 내가 수업 시간에 배웠는데 이런 현상이 지진이 발생해 나타나는 현상이다. 해저에서 발생해가지고 좀 있으면 엄청난 쓰나미가 온다. 엄마 빨리 피해야 된다 하고 엄마한테 얘기했고 엄마는 다시 관리인한테 얘기했습니다. 관리인이 다 대피하라고 했습니다. 다 대피하세요. 정말로 대피한 지 채 5분도 안 돼가지고서 엄청난 쓰나미가 온 겁니다. 한번 쓰나미가 와가지고서 싹 끌고 가는 거죠. 두 번째 오는 쓰나미는 더 커집니다. 또 다 끌고 가는 거죠. 그때 우리 한국인들도 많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24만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이 틸리 스미스라는 어린 영웅 때문에 그 섬에서는 한 명의 사상자도 없었습니다. 이 당시 미국 대통령이 빌 클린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래서 빌 클린턴 대통령이 틸리 스미스와 그 부모님을 백악관으로 초대했습니다. 초대해가지고 그 대통령이 그 칭찬하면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냐 하니까 틸리 스미스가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 선생님이 그 목숨을 다 구해준 겁니다. 그만큼 교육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국은 안전의식이 있는 어린 소녀 덕분에 아이들 생명을 다 구한 겁니다. 만약에 이 소녀가 그 섬에 안 가고 다른 섬에 갔다. 그러면 이 섬은 또 많이 목숨을 잃을 거고 또 그 섬은 목숨을 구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안전의식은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설마 사고 나겠어가 아니라 만에 하나 사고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안전을 생활하는 그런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이런 위험 조짐 증후군이 보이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허드슨강의 기적입니다. 이 2009년에 이 뉴욕에서 이륙한 비행기가 3분도 안 돼가지고서 버드 스트라이크, 이 새떼들의 공격을 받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한 지 3분도 안 됐다는 거는 비행기 안에 엄청난 폭탄, 연료가 다 폭탄이죠. 이 새 한 마리가 엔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니까는 또 다른 새들도 다 들어오는 거예요. 양쪽에 이 엔진 들어가다 보니까 엔진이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안 되고 막 급강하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종사가 관제사한테 연락을 합니다. 지금 새떼들의 공격을 받아갖고 추락할 것 같다. 그러니까 관제사가 어디 어디 비상활주로 들어와라 하고서 오는 비행기를 회항시키겠다, 들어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조종사가 판단할 때는 도저히 그 활주로까지는 못 간다는 겁니다. 특히 이 조종사가 40년 경력의 아주 노련한 조종사였습니다. 정말로 안전의식이 있는 조종사였어요. 그래서 이 조종사는 거기까지 못 간다. 괜히 활주로를 가다 보면은 자칫 그 맨하탄에 얼마나 고층 건물이 많습니까? 오히려 가기 전에 추락해가지고 맨하탄의 고층 건물과 부닥쳐서 더 큰 재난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서 허드슨 강으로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제사는 강에 들어가면 다 죽는다. 이 비행기가 바다에 떨어지면 압력 차이 때문에 떨어진 부위가 폭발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서 다 죽은 그런 사례도 많습니다. 근데 이 조종사는 꼬리부터 살짝 들어가겠다. 꼬리에는 승객이 없고 짐만 있거든요. 그래서 막 옥신각신하다가 나는 강으로 들어가겠다. 잘못하면 더 큰 재난이 발생한다. 이래갖고 관제사도 그렇게 하고 이 해상 당국에 연락해가지고 그런 막 비상조치를 취했습니다. 정말로 거짓말처럼 꼬리부터 살짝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꼬리 들어간 부분이 폭파됐죠. 폭파되면서 한 20여 분 만에 승객 승무원 155명을 다 구했습니다. 정말로 부상자 한 명도 없이 다 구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는 기적이다, 허드슨 강의 기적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이 조종사는 기적이 아니다. 평상시 무수히 교육과 훈련을 반복한 노력의 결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평상시에 보통 교육은 실전처럼, 훈련은 실전처럼 해라라고 하는데요. 평상시에 이런 위험에 대비해 가지고 이 교육과 훈련을 충분히 받았고 그 훈련 받은 대로 나는 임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 은행에다가 돈을 적금을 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훈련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돈을 오늘 승객 155명과 다 맞바꿨다. 다 찾아가지고서 승객의 목숨과 이렇게 맞바꿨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그만큼 결국은 이런 안전의식이 있는 조종사가 생명을 다 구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이런 재난, 이런 사고를 겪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평상시에 교육과 훈련을 반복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 자, 그럼 안전의식이 없어서 발생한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우리 판교 환풍구 추락사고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채 1m도 안 돼갖고 발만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때 공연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고 가다 그냥 이게 하중을 못 견뎌서 무너졌죠. 무너져 가지고서 16명이 사망하고 또 11명이 부상을 당한 정말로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그 선진국은 환풍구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일본 같은 경우는요. 일본이 이 재난 사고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안전에는 철저하게 중시하고 있습니다. 이 일본에는 이 환풍구가요, 1.8m, 이 사다리가 없으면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 환풍구는 반드시 이렇게 니은자로 한번 꺾습니다. 한 1m 정도 이렇게 니은자로 내린 다음에 한번 꺾는 거죠. 왜 니은자로 꺾겠습니까? 만에 하나 거기 누군가가 올라가가지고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떨어지더라도 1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생명의 지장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거의 20m 낭떨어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비록 그런 식으로 만들면은 밑에 주차면이 한두 면은 더 손해를 봅니다. 그러나 설사 그런 게 손해본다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안전을 그만큼 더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우리는 저런 식으로 많이 올라와가지고 설마 환풍구가 무너지려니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갖고 너무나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죠. 자, 세월호 사고는 또 어떻습니까? 정말로 이거는 참 너무나 안타깝죠. 이 세월호 배가요, 19년이 다 된 배입니다. 일본서 들여온 배입니다. 일본이라든가 유럽 선진국은 선령이 20년입니다. 20년 지나면 폐선을 시켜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당시에 선령이 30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서 폐선 직전에 배를 사갖고 옵니다. 사갖고 오면은 그대로 써야 되잖아요. 근데 막 무리하게 막 증개축을 했어요. 증개축을 해가지고 승객 더 태우고 짐 더 실으려고 한 겁니다. 이날 출항할 때 상당히 기상이 안 좋았어요. 안개가 쫙 끼껴가지고 시야도 확보가 안 되어 있는 그런 상태에서 더군다나 2시간 늦게 출항했습니다. 항상 사고는요, 조급하면 꼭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이 배가 또 문제는 이 화물을 고박이라고 하죠. 네 방향에서 철저하게 묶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풍랑을 만나도 화물이 한쪽으로 쏠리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배는 전혀 고박을 안 했습니다. 그냥 그대로 청청히 실어 놓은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 화물을 실어야 될 적재 중량의 2.5배나 싣습니다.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가 묵직하면서 가라앉으니까 정말로 건드려서는 안 될 걸 건드렸습니다. 평형수를 건드렸습니다. 평형수가 뭐예요? 배가 끼우뚱하고 나면 평형수가 갔다가 다시 반작용으로 치고 와가지고 복원력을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절반이나 뺐습니다. 그래놓고 출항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물살과 물살이 만나는 그 벵골수도에서 끼우뚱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화물이 고박이 안 되다 보니까 한쪽으로 쏠렸고, 이 쏠려면서 배가 끼우뚱했는데 평형수가 갔다가 다시 와지지가 않는 거예요. 와지지가요. 이게 현재까지 지금 나타난 뭐 원인인데요. 어쨌든 결국은 이런 것도 설마 사고 나겠어, 설마 설마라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엄청난 사고가 난 겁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 주변에 지금 너무나 위험에 노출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에 노출된 거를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안전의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의식을 기르는 거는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설마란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만에 하나 사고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주변을 보면은 위험이 눈에 보입니다. 그러면 개선시켜 나가셔야죠. 이런 노력을 하는 거, 이런 게 바로 나 자신, 우리 가족, 우리 사회를 안전을 지켜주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안전의식에 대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